이, 아, 이 정도의 통증이 온다라는 것은 이, 이, 이 머리를 잘 다스려줘야 된다는 표현이에요. 이쪽에 통증을 주고 계시거든요. 음, 시간이 되시면 검사를 한번 해보세요. 음, 본인은 자각을 못할 수가 있어요.
저는 뭐 특별히. 음.
아니, 근데 본인은 자각을 못할 수가 있다고. 이게 앞으로 다가올 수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요.
네.
지금 건강상 말씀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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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의 문제입니다.
네. 네.
지금 딴 데 통증은 하나도 안 주고 계시는데 이 머리에서만 지금 통증을 주시고 계셔요.
아.
전생에 어, 자식 얘기부터 나옵니다. 어, 자식의 숫자가 많았네요. 이 자식의 숫자가 많았는데요. 이 전생에서는 내가 아들을 많이 낳았습니다. 아들을 많이 낳았는데 이 아들들이 다 전장터에 나갑니다. 아주 격동기를 많이 겪으신 전생입니다. 전쟁터를 많이 나가는데 살아 돌아오는 자식도 있겠죠? 죽어서 돌아오는 자식도 있겠죠? 내 전생에 이 자식들이 전장터를 많이 나갑니다. 전장터로 나가서 살아 돌아오는 자식이 있는가 반면에 죽어서 돌아오는 자식은 이 생에 끌고 오는 기운이 뭐냐면 자식이 아들이 관재수를 끌고 옵니다. 내 나이 십오 세 때 전생에서 내 나이 십오 세 때 혼례를 치르는 여자의 몸이었다. 내리내리 아이를 낳네요. 음, 음, 첫 번째 전생에서는요, 내리내리 자식을 낳는 모습이 나옵니다.
나면 아들이고 또 나면 아들이고 전생에서 이 아이들이 성장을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격동기의 시대였기 때문에 전장을 많이 치른다. 이생에 끌고 온 기운, 그 아들의 하나, 아들 하나의 기운이 전쟁에 나가서 죽은 자식이었습니다. 근데 이생에 그 자식을 끌고 와서 이 관재수와 연관이 된 그런 기운으로 끌고 옵니다. 자식으로 인해서, 이 아들 하나로 인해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시는군요. 음. 아들들이 전쟁터에 자꾸 나간다? 나는 무엇을 해먹고 살았나? 음. 조그마한 동네 어귀에서 주막집을 차립니다. 음. 아이들하고 먹고, 살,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주막집이었다. 우거지국에 밥 한 술 말아가지고 또 애들이 쭉 둘러앉아가지고 또 국밥을 먹고 있네요. 배는 골치 않았네. 그래서 아이 딸린 주막집의 엄마. 음. 동네 어귀라 그랬어요. 동네 어귀였는데 음. 어, 동네 아저씨들이 아주 넘실넘실 날 좋아하네. 아이고, 아줌이 한번 얼굴 보려고 너나 할 것 없이 기웃기웃거립니다. 응. 괜히 와서 탁배기 한 사발 먹고 가고, 괜히 와가지고 우거지국 한 사발 먹고 가고. 아이고, 이쁘셨네. 응. 이게 타고난 끼가 있어야 이게 주막집도 할 수 있는 거야. 혼례를 일찍 치러서 내리내리 아, 아이들을 낳았다 그랬잖아요. 근데 나한테는 그런 끼가 있었습니다. 그냥 쳐다만 봐도 새끼가 흐릅니다. 그래서 동네 어귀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동네 아저씨들이 넘실넘실 쳐다보는 거야. 어떻게 하면 손목이라도 한번 더 잡아볼까. 아이들은 줄줄줄 딸린 애엄마인데도 그런 기운이 발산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음흠.
음, 대문을 연달아서 그리시네. 대문을 연달아서 그려요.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음, 대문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배우자, 배우자의 기운이에요.
들어오는 대문 집. 아, 배우자를 대문으로.
대문으로 표현합니다.
아,
거침없이 연달아 그리는데, 음, 전생에서 이렇게 그 아저씨들, 동네 아저씨들의 그 <laughs> 침만 질질 흘리는 아저씨들, 다 하나 쓸모없는 아저씨들의 기운이 이렇게 끌고 오시는 거예요. 아, 그러나 저러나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꼭 이 길로 가셔서요, 검사 좀 해보세요.
네. 예.
예약하셔서.
네.
다행히 뭐 이상이 없으시다면 다행이시고요.
네.
하지만 앞으로 미래의 수에서도 발생이 되는 수일 수가 있어요. 이 기운은 오십오 세부터 나는 계속 발생이 된다 그래요.
그렇구나. 참고해야 되겠네.
네?
참고로 진짜 알고 살아야 되겠어, 그죠?
네네네.
예.
이 머리에서 발생되는 수는 뇌경색, 뇌졸중, 뭐 뇌종양, 뭐 많죠?
예. 뭐, 뭐, 암 같은 이런 것도 많죠.
치매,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미리미리 검사를 하십시오.
음.
계속 이쪽에서 지금 통증을 주십니다.
그러면 지금 왼쪽이다, 그죠? 선생님하고 저하고 반대쪽이니까, 그죠?
음, 이쪽이에요.
왼쪽, 예.
네.
그렇구나.
이때부터 끌고 가는 수면은, 음, 내가 금전을 뭐 많이 벌었는들 뭔 소용이 있어요?
그쵸.
머리가 다쳐버리는데, 머리가 상해, 상하는데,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전생에서 내가 주막집을 해서 애들을 먹여 살렸다 그랬잖아요.
예.
동네 어귀 한 귀팅이에서 해요.
뭐 크고 대범하지는 못했다, 그죠?
그죠? 그냥 그 모습이야.
음.
애들 쭉 둘러 앉아가지고 우거지국 한 그릇씩 퍼먹는 거야.
선생님이 참 초라하게 살았네.
응?
초라하게 살았어.
초라하다고요? 아, 그래도 애, 애들은 바, 배는 안 골렸대잖아.
초라하게 살았어.
음. 언니한테는 열남자가 들어와도 소용이 없습니다. 다 쓸모가 없습니다.
음.
응. 왜 자꾸 남자 얘기가 나오지?
지금 끌고 오신 기운이요. 음, 남자로 인해서요. 금전의 손실을 본다고 합니다. 남자와는 금전을 거래하지 마세요. 손실입니다. 이천십구 년도는 손실의 기운입니다. 아시겠어요?
네.
내년 일월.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음, 이 수는 계속 끌고 와서 시월, 십이월, 일월 요렇게 세 번의 수가 나옵니다. 세 번의 수가 나오니까 어느 달에 걸릴지 몰라요. 내년 일월 달까지, 정월 달까지 이 수가 연결이 됩니다.
이제 해가 바뀌어 내년 정월달까지
정월 달까지 연결이 돼요. 이 기운이 내년 정월 달까지 연결이 되니까 이 수에 언제 걸릴지 몰라요. 끝까지 긴장 늦추지 마시고 남자와는 거래를 하지 마라. 무슨 거래든지 하지 마세요. 무슨 말, 말도 듣지 말으세요. 이건 분명한 손실을 끌고 오니까요. 이게 관재까지 연결이 된다. 언니는 관재수도 끌고 왔습니다. 손실의 기운과 관재수의 기운을 끌고 왔습니다.
돈이 없어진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렇지. 돈이 없어지면서 뭐 시비가 걸리겠지. 그래서 관재수까지, 관공서를 가야 되는, 법정까지 가야 되는 그런 기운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음.
그나마 전생에서 국밥집을 하던 터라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주막집.
음.
주막집을 하던 터라도 있었습니다. 배는 굵지 않았다고 했으니까. 언니는 자꾸 왜 이 나, 남자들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으면서요. 막 웃음소리가 나요. 전생부터 계속 이 끌고 오는 기운이 남자들에 둘러싸여서 여자들의 웃음소리가 계속 들리고 있어요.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대화가 오가면서 웃음소리가 나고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그러고 있다 그래요.
금전을 얼마큼을 끌고 오나 보자. 시대의 격동기에 살았다 그랬어. 지금도 격동기지? 그지? 경제적으로 뭐 요즘에 사회가 그렇잖아.
나라 전체적으로 볼 때는 그렇죠, 그죠?
네, 그죠?
예.
언니는 살아가는 방편을 압니다. 헤쳐나가는 방편을 아셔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그 방편을 전생부터 끌고 오셨습니다. 언니는 사십오 세부터 이억 오천이라는 음, 금액을 끌고 갑니다. 이억 오천이라는 금액을 끌고 가는 저를 보세요. 딴 데 보지 마시고 이억 오천이라는 금액을 끌고 가는데요. 사십오 세 때 금전에 큰 손실이 있어라 그래요. 손실의 기운입니다. 시작이 손실의 기운이에요. 그 전에 거는 버리더라도 사십오 세 때부터 움직이는데 오십오 세 때는 건강을 끌고 와야 되는데 건강도 지금 아까 나왔듯이 건강의 손실까지 있으시죠? 그럼 내가 육십오 세 이 건강의 수에서 이걸 잘 모면을 하신다면 육십오 세, 칠십오 세까지는 나와요. 거기서 끝나지는 않아요. 그러면 음, 그 수를 모면을 한다는 거야. 견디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면서까지 나는 육십오 세, 칠십오 세라는 명이 나오거든요. 나는 육십오 세가 돼야지 이 이억 오천이라는 수가 나옵니다. 이 손실의 기운이 지난 과거였고 육십오 세가 돼야 이억 오천이 나오는데요. 이 이억 오천을 칠십오 세까지 끌고 갑니다. 지금 몇 살이세요?
지금 육십 둘로 쳐야 됩니까? 오십팔 년생인데 하나로 쳐야 됩니까?
육십일?
둘로 쳐야 됩니까?
육십일?
육십 하나로 치면 됩니까?
네. 육십일면은 육십오 세가 되려면은 몇 살 남은 거야? 사 년 남았나? 응. 그러면 그때 육십오 세에 가서 이억 오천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금액을 칠십오 세까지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 우연히 그렇게 만들어질 수도 있을까요? 지금 아무 계획도 없는데.
어, 그러니까 육십오 세부터 발생이 되는 거예요.
음,
없는 거야, 언니는. 네, 육십오 세 전까지는 없어요. 근데 육십오 세 때부터 발생이 되는 거지. 이해가 되세요?
네.
이건 미래수기 때문에 모르지?
근데, 예, 이해는 되는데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
응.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을 살았는데 그래도 이건 많이 발생되는 거예요. 전생에서 왜 이게 발생이 되냐면 자식들이 전쟁터에 나갔잖아요. 내 자식들이 다 전쟁터에 나간 거야. 살아 돌아온 애가 있었고 죽어 돌아온 애가 있었고. 더 금전이 발생이 될 수가 있는데 어, 언니는 관재수, 손실, 거기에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억 오천에 머무르는 겁니다. 이거 많이 발생시킨 거예요. 그나마 어떤 큰 수가 작용이 되나 봐요. 큰 수가. 끄고 얘기할게요.